정치감사, 표적감사로 윤석열 정권의 앞잡이를 자처하고 있는 감사원이 이번에는 문재인 정부가 주택가격 관련 통계를 왜곡한 것처럼 언론 플레이를 하는 치졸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감사원의 통계청 감사는 지난 시월까지 감사를 완료해야 했음에도 수차례 연장을 통해서 두 달을 더 끌어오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어서 조사하는 게 아니라 문제가 나올 때까지 조사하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많은 국토부 직원들을 불러다 공포 분위기를 조성했을지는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감사원을 통한 여론조작, 정보조작 행위를 멈추십시오. 통계의 정확성을 제고하고 국민에게 투명한 그 결과를 알리기 위해서 통계 체계를 개선, 발전시키는 것은 국가기관이 마땅히 해야 할 책무입니다. 이런 개선 노력을 마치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루어진 것처럼 언론 플레이를 통해 여론을 조작해 전 정권을 모욕주는 행위는 비겁하고 비열한 행위입니다. 감사원은 여러 차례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몰아가기식 감사, 조사 내용 유출 등 범법 행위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업무상 비밀 유출 행위는 명백한 범법 행위이므로 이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 할 것입니다.